아, 예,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디비전 투입니다. SSM 이천이십삼 서울 문래동 올댓마인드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디비전 투 두 번째 카테고리는요, Operation Darkhouse 칠흑의 시간 raid 발견 난이도입니다. 이 게임에서 이제 첫 번째로 출시된 팔 인 raid이고요. 여기서 난이도를 좀 낮췄습니다. 난이도를 낮췄다고 해도 결국은 raid는 raid고 한 분이서 이제 두 개의 컨트롤러, 그러니까 키보드 마우스를 두, 두 개를 들고 이제 해주시는 겁니다. 주목해 주셔야 될 게 혼자서 하실 거예요.
네, 키보드와 마우스 두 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밑에 보이시죠? 밑에 이제 무릎에다 깔고 위에다 놓고 플레이를 해주, 두 개를 동시에 플레이해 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설명을 해주, 해드릴 겁니다. 자, 시작하, 그 시작하시면은 타이머 시작할 때 말씀해 주세요. 시, 삼, 이, 일 직접 외쳐주시면은 제가 시작 버튼을 맞춰서 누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셋, 둘, 하나, 시작!
시작됐습니다. 자, 디비전 투 칠흑의 시간 스토리입니다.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디비전 원부터 투까지 기다린 사람들이 가장 이제 기다렸던 컨텐츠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raid인데요. 물론 원에서도 raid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이제 사 인 빨간 상자를 먹는 주간캐 quest가 있긴 했죠. 용의 둥지나 뭐 이제 그런 quest들이 있었지만 팔 인 raid가 추가된 건 처음이었고 이게 바로 그 칠흑의 시간입니다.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of this place.
이 칠흑의 시간은 워싱턴 국제공항, 워싱턴 공항에 쌓인 이제 블랙터스크들이 물자를 쌓으러 온 거를 이 민방위들이 제압을 하러 오는 미션이고요. 이 미션은 처음에 보통 난이도로 출시돼서 팔 인 기준으로 나왔다가 나중에 난이도와 이제 gimmick을 낮춘 발견 난이도가 나왔습니다. 이 발견 난이도를 오늘 이 러너분께서 솔플로 플레이하실 겁니다. 정확히는 이제 두 명이지만 플레이 하시는 분은 RoterBlitz님 혼자시기 때문에 일 인입니다. 자, 주목해 주실 거는 일단 오른쪽이 메인 캐릭터예요. 화기 세팅을 한 성해모의 엔진을 들고 화기 세팅을 한 기본 build고요. 왼쪽에 있는 캐릭터가 보조 캐릭터입니다. 보조 캐릭터의 경우에는요, 예, 미래계획과 경계태세를 맞춘 buff healer, 그리고 이넴 한정으로 이제 어그로 탱크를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쓰는 선봉장과 수요병 탱커를 맞춘 겁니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오른 왼쪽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제 heal drone을 오른쪽 메인 캐릭터에 붙여서 지원을 해주고, 오른쪽 자동 포탑을 오른쪽 스킬로 자동 포탑을 붙여서 약간의 화력을 좀 더 이제 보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첫 번째 부분 일 네임드 가기 전에 나오는 이곳은 이제 공항 이제 런웨이 쪽인데요. 난장판이 된 곳에서 이제 끊임없이 이제 모든 블랙터스크의 적, 종류의 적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 팔 방향에서 나오는 적들을 여덟 명이서 싸워야 되는 거지만 지금 현재는 RoterBlitz는 혼자서 제압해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뒤쪽에서 뚱뚱이들이 오고 있는 거 뒤에서 잡아주고 컷. 자, 터미널 도달. 한 명은 여기서 체크포인트가 찍혔기 때문에 자동이동으로 미리 준비를 해줍니다. 일렘 지역으로 먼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게임에서 이동을 할 때 먼저 온 곳에다가 보조 캐릭에 있는 쪽으로 자동 이동을 들어가서 최대한 시간을 아껴줍니다. 빌드 바꿔주고요. 자, 그리고 이 지역은 일 네임드입니다. 디비전 투 칠흑의 시간에 이제 네임드는 총 사 네임드가 있습니다. 일 네임드는 맥스 부머 베일리입니다. 아까 지금 부순 것들은 이제 무적, 무적 모듈이에요. 일종의 방어 모듈인데 그 안에 있는 적들이 모두 다 이제 무적이 되는, 무적화가 되는 그런 겁니다. 원래 이 게임에서 보통 난이도로 할 때는 저거를 부수고 일정 시간이 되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그걸 이제 노트북을 이용해서 꺼주는 거를 해줘야 되는데 발견 난이도에서는 한번 내려가면 그래도 내려오지, 올라오질 않아요, 다시. 다행히도 말이죠. 그래서 최대한 빨리 미니건으로 먼저 잡아서 내려준 다음에 제압을 해줍니다. 여기서도 보조 캐릭터는 오른쪽에 메인 캐릭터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힐러 드론을 붙이고 자동 드론으로 커버를 해주고요. 자, 오른쪽에 나오는, 오른쪽에 가운데 있는 저 거대 뚱뚱이가 일렘 보스입니다. 맥스 부머 베일리고요. 가운데 저게 몸통에 붙어있는 저 노란 초록색 있죠? 저게 이제 힐링 파츠입니다. 자이를 쓸 때 쓰는 파츠고요. 뒤쪽에 무장을 깨고 데미지를 줘야 됩니다. 저게 안 깨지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무적모듈이 딱 잡히기 때문에 뒤를 쏴가지고 데미지를 주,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저 미니건으로 적을 데미지를 주면 이엠피를 이용해서 미니건을 일시적으로 무력화를 시켜요. 그 무력화되는 시간 동안은 딱히 이제 하려면은 반대쪽, 저 그 대각선 반대쪽에 있는 다른 미니건을 이용해서 데미지를 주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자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데미지를 주는 상황이고요. 미니건의 쿨 타임이 금방 끝나서요. 끝나서 뒤에 끊고 다시 데미지, 다시 뒤쪽. 데미지가 이엠피가 나왔어요. 데미지 계속 주고 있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 줬습니다. 생각보다 데미지가 굉장히 빨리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다음 minigun cool time 때 어쩌면은 이제 일 렘 보스가 clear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그로가 끌리는 와중에 보조 캐릭터 최대한 처리해주고요. 그래서 자일 모듈 꺼주고 minigun으로 뒤쪽 또 터질 겁니다. 아, shotgun으로 한번
아, 늦었다.
늦었다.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딱 끊기려고 하는 순간에 씨씨기를 넘겨주고 했는데 약간 늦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계속 잡아주고, 잡아주고 다시 자일 꺼줍니다. 이 사이에 minigun 다시 돌아왔을 거예요. minigun으로 뒤쪽 모듈을 깨주고 데미지가 들어온 거를 일 렘 보스 clear!
Let's hope that system is just a prototype.
맥스 일 렘 보스 clear는 했지만 아직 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네들 먼저 잡아줘야 됩니다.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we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ere the Black Tusk's brought in.
자, 일 렘 제대로 clear 됐어요. 그리고 이제 빌드를 바꿔주고 이넴으로 갑니다. 이 named는 약간 설명할 게 좀, 조금 더 필요하니까 지금 미리 설명드릴게요. 이 named는 올리버 위젤 고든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build, 그러니까 저번 철마작전 작년에 보여주셨던 곳에서는 솔 캐릭터 하나로 깼지만 여기서 이제 일 피 투 씨를 하는 이유 중 하나죠. 서로 다른 길에 들어가서 같은 위치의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 그 gimmick이 있는데요. 그 gimmick을 누르고 이제 가스가 debuff 가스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보라색 가스, 뭐 황색 가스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이 부분에서 normal 난이도에서는 이 buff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 부분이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Transfer complete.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을 어떻게 깨냐를 지금부터 러너분께서 보여주실 거예요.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Hostile radio intercepted.
견인이 됐고 각자 다른 위치 A와 B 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지금 손을 한번 봐주시면은 러너분 손을 한번 봐주시면 지금 밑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캐릭을 동시에 컨트롤해주고 계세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굉장히 바쁜 움직임이고요. 요거를 컨트롤한 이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같은 위치 잡고 들어간 다음에
Toxic gas detected.
첫 번째, 얘는 그 named 보스가 아니에요. 중간 보스예요. 중간 보스 쌍둥이가 나오는데 오른쪽 보조, 왼쪽 보조 캐릭으로는 어그로를 최대한 끌어주고 한 번 보스 두 명 중 한 명만 잡으면은 이렇게 이제 이는 보스가 나옵니다. 얘를 어떻게 잡아주느냐, 어그로를 최대한 일단 보조 캐릭에 끌어주고 버티게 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수호병, 수호병 build예요. 보조 캐릭은 이 수호병 build와 더미로 최대한 어그로를 끌어주고 메인 캐릭터가 잡몹과 그 이외 것들을 먼저 잡아줍니다.
저격수 그 다음 잡아주고,
Serious trauma detected.
아, 방송이 깨졌는데요. 과감히 들, 과감한 데미지. 아, 잡았습니다만 괜찮습니다.
Agent down.
아직 지금 부활 중이에요. 부활 중인 사이에 보조 캐릭터로 최대한 딜. 다시 부활. 아, 수호병 빌드. 일단 보조 중간 보스 먼저 잡아주고요. 아, 데미지가 잘 박히고 있어요. 지금 기동타격대 스택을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기동타격대 스택이 지금 이백 스택이라 가지고 굉장히 꽉 찬 상태거든요. 스택이 꽉 찬 상태에서 데미지 들어갔고 이넴 클리어. 말 그대로 딜찍누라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준 이넴입니다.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피대지용으로 지독히 이제 두들겨 패는 그런 스틱이죠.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자, 보조 캐릭 다시 빌드 그 사이에 잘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메인 캐릭이 먼저 올라가 주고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오신 분 중에서 오른쪽이 지금 이제 로터블리츠님이 메인으로 움직이는 주 캐릭터고요. 왼쪽은 이제 보조를 맞춰주기 위한 일종의 힐러 빌드나 수호, 수호병 방패 빌드를 쓰는 이제 보조 캐릭입니다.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그 점 참고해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자, 여기까지 왔으면은 스콜피온 아니다, 다른 비콘이군요.
탈환장으로 바꿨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Hostile radio intercepted.
자, 삼 렘까지는 부계정을 할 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중간에 적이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먼저 처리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가 이거 잡고 한 번 더 이제 잡는 부분이 있어요. 엘리, 에스컬레이터 나오는 부분인데 그쪽에서 이제 삼 네임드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 간단하게 나오고 이쪽이죠. 자, 요 부분을 넘기면은 나오는 이제 삼 네임드 보스는 루시엔 버디입니다. 루시엔 버디는 이제 투견, 거대 투견 두 마리인데요. 이게 노멀 난이도에서는 한쪽은 이제 흔히들 말하는 상모 돌리기라고 하죠. 기관총을 삥삥 돌리는 걸 두 바퀴 돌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돌돌이 폭탄, 디비전 투, 디비전 투에서도 있는 스킬이죠. 그거를 이제 던져서 플레이어들의 이제 이 엄폐 상태를 이제 풀리게 만드는 좀 악랄한 투견이고요. 이 투견들이 데미지를 주고, 주는, 데미지를 줘야 되는데 어느 쪽을 너무 많이 주면은 서로 이제 다시 힐이 차버리는 그런 기믹이 있는 거죠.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하지만 이 발견 난이도에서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러너분께서는 훨씬 더 빨리 깨는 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말이죠.
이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오른쪽 메인 캐릭터의 저 초록색 게이지 있죠? 리볼버 리볼버 모양의 초록색 게이지, 저게 이제 데미지를 늘려주는 기동타격 때 stack입니다. 저거를 꽉 채워주는 게 핵심이에요. 꽉 채워주고 딜을 해주는데, 이거를 열면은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짜잔! 이제 경비 시스템이 가동되면서 레퓨저 두 개 두 마리 옵니다.
That sounds bad.
이거를 유사스로 갈겨서 최대한 데미지, 최대한 stack을 쌓아주고, 면역이지만 stack을 쌓는 건 도, 가능해요. 그래서 stack을 최대한 올려주고 딜찍누를 해줍니다. 먼저 루시 먼저 하나
Overcharge detected.
잡혔고요.
Hostile explosive seeker mine.
자일 패턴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딜찍누를 해주고요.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삼렘 clear. 자, 단숨에 삼렘 clear했고요.
System restored.
자, 자. 원래 이 부분에서도 이제 팔 인의 경우에는 숙련된 분들이 왔을 때는 딜찍누가 가능한 부분이지만 이거는 솔플이라는 점, 그 점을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동하는 동안 도네가 하나 들어왔네요. 컴레이크님의 팔천칠백 원 후원입니다. 그러니까 디비전 두 개만 사면 팔 인 raid 혼자 가능하다는 거죠. 아, 물론입니다. 다시 한번 팔천칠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사 named입니다. 마지막 named고요. 마지막 named는 디디피 오십이 레이저백입니다. 이 named가 처음 raid 그 나왔을 때 아직도 기억해요. 타이밍 싸움으로 만들었거든요. 보통 난이도 기준으로 말이죠.
Vehicle designation D D P five two Razorback confirmed.
어디를 부수고 어디에 동시에 들어가지 않으면 모두가 피해를 입어서 전멸을 하는 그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발견 난이도에서는 그게 좀 더 어느 정도 많이 nerf가 됐습니다. gimmick적인 난이도로 말이죠. 그래서 더 가능한 걸 수도 있지만 여전히 그래도 상대하는 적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이겨내는 분이 바로 이 러너분인 로터블리츠님이시죠. 자, stack을 먼저 쌓아줍니다. 밑에 저기 기동타격 때 stack이 쌓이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먼저 쌓아주시고, 보조 캐릭터의 경우에는 heal drone을 오른쪽 캐릭터에다 붙여주고 자동 포탑으로 데미지 커버를 해줍니다. 이미 gimmick 잡은 거 시작됐어요. Gimmick은 양 대각선 네 분위에 저렇게 발전기가 있습니다. 발전기의 이 stack을 백 퍼센트를 다 채우면은 저 아까 로터블리침이 쏘셨던 환풍구 쪽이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쪽을 데미지를 먼저 주고 그 안에다 수류탄을 까넣는 게 시작입니다. 그 사이에 들어오는 적들을 먼저 처리해주면서 안 죽는 게 당연하지만 핵심이고요.
그리고 이 발전기를, 발전기 stack을 채우는 것도 보통 난이도에서는 동시에 들어가서 드-, 채워줘야 되고, 빠져나오면은 아마 빠질 거예요. 그게 안 채워지면 그 사이로 폭탄이 날아오, 발전기 쪽으로 폭탄이 날아오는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주는 처음에 굉장히 까다로운 패턴이죠. 이게 가능한 것도 발견 난이도에서의 gimmick이 좀 너프가 돼가지고 가능한 겁니다. 놔주시고 열렸죠? 자, 스콜피오로 바, 재빨리 바꿔줍니다. 환풍구 먼저 열어주고 먼저 집에 들어간 부분을 밀어줍니다. 자, 재빨리 바꿔주고 다시 데미지.
Vital signs critical.
자, 소병으로 버텨주면서
Critical systems exposed.
원래 저 드론들을 잡으면서 거슬, 굉장히 거슬리는 존재라 가지고 잡으면서 해주지만 과감하게 들어오고 과감하게 하고 있는 로터블리츠님입니다. 자, 여기서 데미지 주고 저 울리는 부분이 이제 전멸기예요. 뒤에 보시면은 저 패널에서 뚠뚠이가 뭔가를 누르고 있는데 저거를 가만히 놔두면은 그대로 전멸이 납니다. 미사일이 쏴지면서 말이죠. 그래서 저게 보면은 일단 저걸 먼저 제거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자, 첫 번째 패턴까지, 첫 번째까지는 들어갔고요. 일정 데미지를 주면은 또 저렇게 다시 무적이 걸리고 발전기 stack을 다시 채워야 돼요. 그리고 환풍구를 까고 환풍구 사이 두 쪽에다가 수류탄을 다시 넣어준 다음에 데미지를 주는 걸 반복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 이후에는 또 다른 게 있는데 그때는 그거는 그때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 현재까지는 굉장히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봐서는요. 예. 저 찌릿하는 소리를 주목해 주세요. 발전기 stack이 백 차면은 오른쪽 자기 쪽에다가 찌릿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게 이제 발전기가 확 찼다는 소리입니다. 자, 왼쪽 캐릭도 나름 열일을 해주고 있고 무기를 미리 바꿔주고 계세요. stack도 살짝 올려주시고 펄스.
한번 장갑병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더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장갑병 전멸기 때문에 게임이 터질 수가, 터지는 게 순식간이기 때문에 제가 최악의 경우에는 반, 환풍구를 까고 있는데 반대편에서 이제 저기 환풍, 전멸기가 이제 발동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를 조심해주고 계세요.
아, 나왔네요.
네, 그렇네요. 역시나 저거를 먼저 잡아주고 작업을 하실 거예요. 아, 그리고 아까 노 빠트린 게 있는데 지금 열 시 보시면은 레이더 꺼져 있죠. 저거는 이제 raid에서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펄스 같은 것과 쫙 퍼져가지고 적이 어딘지 보여주는 스킬을 쓴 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영문 자막에서만 나오는 저 좌우 화살표 이걸로 색적을 해주고 계십니다. 뜬금없이 나오는 적에 죽는 게 제일 싫고 흔히 나오는 디비전 투의 사망 패턴이거든요. 자, 무기도 바꿔주고요. 게임 그리고 할 때마다 되게 이상한 게 무기 세트를 바꾸는 거는 비전 투에서만 되는데 개별로 바꾸는 건 또 이렇게 가능해요. 빡센 컨트롤이 필요하지만요. 그래서 이걸로 필요할 때마다 스콜, 근접을 쓸 때 스콜피언, 밖에서 쓸 땐 에이알을 써주고 계십니다. stack을 쌓을 때는 유사스를 써주시고, 써주고 계시고요.
Critical systems exposed.
약점 다 열렸고 두 번째 deal time. 여기서 반쯤 되면은 다시 닫힐 거예요. 현재까지 굉장히 안, 안정적입니다. 반까지 까고 부활 하이브도 적절히 차 있습니다. 펄스 펄스 바꿔주고 나머지 애들 잡아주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beacon.
산란장인가요?
아,
자, 어딘가에 돼지가 나왔어요.
소지가 나왔네요. 아마도 아까 나왔던 그쪽인 것 같은데, 예, 맞네요. 자, 절멸기 다시 한번 막아냈습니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소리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자, 스텝. 소리가 울리는 게 잘못 들었었네요. 자, 탄환자 어, 다시 바꿔줍니다. 블리킹에서 다시 열어주고, 자, 왼쪽에서 오는 부분을 다시 이제 발전기를 채워주고, 그 발전기를 채우는 사이에 다시 한번 자동 포탑을 던져줍니다. 이게 일 피, 일 피 투 씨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자기가 안전하고 발전기에 쌓이는 정말 안정적인 상황에서만 적절한 위치에 던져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까딱하면은 또 터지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이제 안정적일 때 다시 한번 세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preset은 안 되기 때문에 무기를 실시간으로 바꿔주고 계시고요. 부숴주고 환풍구 쪽에 수류탄 들어갔습니다. 아, stack을 쌓아주고 최대한 빨리 약점 까주고 딜타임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한번 쳐주고 뒤쪽 드론까지.
이, 이때가 잠깐 정비 시간입니다.
네, 자, 정비 시간입니다. 뚱뚱이가 마침 나왔네요. 이쪽에 다시 한번 정비를 갖고 뒤쪽 약점입니다. 저 양 날개 쪽이 뒤쪽은 약점이에요. 저쪽을 까야 이제 이쪽도 약점이 튀어나옵니다. 이쪽도 딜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자, 전멸기가 마침 나왔네요. 자, 잡아주고 이거 해준 다음에 자, 다시 발전기 stack을 쌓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정비 타임이었어요. 드론은 어느 정도 커버, 어느 정도 자동 포탑이 커버를 해주고 있는데 이쪽은 쉽지가 않네요. 대신에 주캐릭으로 넘어가고 발전기 stack을 쌓였고요. 야, 살짝 위험했지만 아직까지 괜찮아요. 지금 약간 보조 쪽에 지금 어그로가 끌린 것 같은데요.
System curtailed.
자, 발전기 stack 쌓였습니다.
System reactivated.
이쪽도 다시 쌓아주고 마지막 하나가 있을 텐데 다행히 어그로가 풀렸네요. 이쪽이 칠십 퍼센트. 네, 혼자 두 개 플레이한 게 맞습니다. 지금 메인 캐릭은 캐-, 책상 위, 그리고 보조 캐릭, 왼쪽 캐릭은 무릎 쪽에 마우스와 키보드를 놓고 지금 플레이해주고 계십니다. 자, 쌓아주고 발전기 여기 다 쌓였습니다. 자, 이번에
Agent down.
드론으로 한번 해주는데 아, 어그로가 치였네요. 다시 자, 양쪽에 환풍구 수류탄. 자, 이쪽도 하나 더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이제 오케이, 들어갔어요.
System malfunctioning.
약점이 다시 열립니다. 자, 저 괴물놈의 이제 끝이 보이려 하고 있습니다.
Restored.
아, 최대한 뒤쪽에서 뒤를 넣어줘야 되는데 저 전멸기가 켜졌어요 지금. 전멸기가 급선무입니다. 자, 레이저백은 터졌는데요. 자, 아직 끝이 아니에요. 난사를 해대기 시작합니다.
Missile turrets activating.
적 아군 가리지 않고 마구 쏴대는데 이쪽에서 이제 마지막 패턴이 남았어요. 저 사이렌이 울리는 쪽에 패널들, 패널들이 강제 종료되는 거를 쳐야 됩니다. 원래 노멀 난이도에서는 저 뒤쪽에 들어가서 하는 거지만 약간의 사이에 틈이 있어요. 밑에 그 틈을 이용, 틈 사이로 넣어줘서 혼자서 커버가 가능한 거예요. 한 명은 이제 대신에 보조 캐릭터는 자동 달리기 이용해서 지금 미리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주고 계신 거 있는 것 같고요. 자, 이거 하고 보조 캐릭터 들어가고, 보조 캐릭터가 이미 죽기 때문에 들어간 것 같네요. 자, 과연 끝낼 수 있을지. 저 양쪽 네, 네 개가 있는 부분의 패널들 모두 깨야 됩니다. 안쪽 쪽 깨고, 자, 자, 터졌습니다. 자, 사렘이 깨졌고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s.
이제 미션 타임!
타임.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미션 클리어입니다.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you can put to good use.
오! 긴장감 넘쳤습니다. 이십사 분 오십 초 팔팔이의 기록입니다. 자, 그렇죠. 마지막은 이거죠. 더록에 나왔던 그 장면 I'm survived 로 마무리됐습니다. 어, 굉장히 긴장감 넘치는 거였어요. 저도 원래 이 패턴에 말이 안 나오는 거였는데 숨이 막혀가지고 목소리가 자동으로 좁아지는 거를 억지로 들리려고 고생을 많이 했네요. 자, RoterBlitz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솔직히 디비전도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네.
되게 많았는데 연습 때도 잘 안 되길래 걱정이 많았는데 실전 오니까는 또 생각 외로 잘 됐네요. <laughs>
<laughs> 아, 무사히 됐죠. 이 정도면은. 아, 알겠습니다. 더, 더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그러면은 이제 뭐 홍보라든지 뭐 이런 것들요.
아,
없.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수고해주신 RoterBlitz님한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피드런 행사 끝난 건 아닙니다. 슈퍼 스피드런 마라톤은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다음 게임도 다다음 게임도 계속해서 새벽을 같이 지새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다음 게임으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